눈부신 태양 아래 칠월의 마드리드는 용광로처럼 뜨거웠다. 오리엔테 광장은 전 세계에서 몰려든 관광객들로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였다. 분수대의 물줄기는 작열하는 아스팔트 위로 잠시나마 시원한 그림자를 드리웠고 아이들은 비둘기 떼를 쫓아다니며 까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광장 한편에서는 거리의 악사가 플라멘코 기타 선율에 애잔한 칸테 혼도를 얹어 부르고 있었지만 엘리너 벤슨 팔 세에게 그 모든 것은 그저 멀고 흐릿한 소음일 뿐이었다. 낡은 청바지에 직접 그림을 그린 듯한 티셔츠 차림의 엘리너는 손에 빛바랜 마드리드 관광 지도를 들고 있었지만 정작 지도는 거의 보지 않은 채 멍하니 인파 속을 헤치며 걷고 있었다. 커다란 갈색 눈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세상을 향한 일말의 냉소가 어려 있었다. 며칠 전 그녀에게 세상의 전부였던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할머니는 생전에 마드리드를 열렬히 사랑했다. 엘리야, 마드리드는 말이지 마치 살아있는 역사책 같단다. 거리 구석구석 건물 하나하나에 수백 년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어. 그 북적거림 속에서도 찬찬히 들여다보면 아주 작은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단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듯했지만 지금 엘리너에게 마드리드는 그저 거대하고 낯선 도시, 감당하기 힘든 슬픔을 더욱 도드라지게 하는 공허한 공간일 뿐이었다. 발길 닿는 대로 걷던 엘리너는 어느새 마드리드 왕궁 앞으로 이어지는 널찍한 광장에 이르렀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치 풍경의 일부처럼 미동도 없이 서 있는 한 명의 왕실 근위병, 제임스 짐 콜필드 병장 삼십 대 중반을 발견했다. 완벽하게 각 잡힌 짙푸른색 제복, 붉은색 견장과 소매 장식, 하얀색 바지, 그리고 햇빛을 받아 번쩍이는 깃털 장식의 모리온 투구. 그늘진 투구 아래로 드러난 냉정하고 단단한 턱선과 굳게 다문 입술은 그가 살아있는 인간이라기보다는 잘 만들어진 조각상 같다는 인상을 풍겼다. 순간 엘리너는 뇌리를 스치는 기억에 숨이 턱 막히는 듯했다. 어릴 적 전직 군인이었던 아버지의 엄격하고 권위적인 모습. 집안에서도 군대식 규율을 강요했던 아버지 밑에서 그녀는 감정 표현조차 자유롭지 못했다. 눈앞의 근위병은 그 숨막히던 시절의 잔상처럼 다가왔다. 동시에 그의 비인간적으로 보일 만큼 완벽한 모습에 왠지 모를 반항심과 함께 기묘한 호기심이 꿈틀거렸다. 저 제복 안에도 심장이 뛰고 있을까? 저 사람도 아픔을 느낄까? 그때 엘리너의 주변으로 몇몇 인물들이 시야에 들어왔다. 엄마 손을 꼭 잡고 신기한 듯 근위병을 빤히 쳐다보는 열 살 남짓한 소녀 아미라. 작은 스케치북에 뭔가를 빠르게 그려나가는 은퇴한 역사교사 풍의 노인 아서 핸더슨 씨.
그리고 삼각대에 스마트폰을 거치하고 연신 주변 풍경과 사람들을 촬영하며 라이브 방송을 한 듯한 젊은 남성 라이언. 서로에게 기대 농담을 주고받으며 낄낄대는 젊은 커플도 있었다. 그들 모두에게 근위병은 마드리드의 흥미로운 볼거리 중 하나일 뿐인 듯했다. 엘리너는 충동적으로 콜필드 병장에게 다가갔다. 그녀의 얼굴에 희미한 장난기가 스쳤다. 어쩌면 그것은 슬픔을 잠시라도 잊고 싶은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른다. 이봐요, 근위병 아저씨. 일부러 밝고 큰 목소리를 냈다. 그렇게 하루 종일 서 있으면 다리 안 아파요? 혹시 특별 제작된 로봇이세요? 한번 웃어봐요, 네? 웃으면 복이 온다잖아요. 콜필드 병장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정면만을 응시했다. 그의 시선은 엘리너를 완전히 투과하여 저 멀리 허공의 한 점에 못 박혀 있는 듯했다. 엘리너는 그의 철저한 무시에 오히려 오기가 생겼다. 반드시 저 돌부처 같은 얼굴에 균열을 내고 말겠어. 몇몇 관광객들이 흥미로운 듯 그들의 모습을 쳐다보기 시작했다. 엘리너는 콜필드 병장 바로 앞에서 일부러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거나 과장된 몸짓으로 마치 현대 무용이라도 추는 듯한 동작을 취해 보였다. 이것 봐요. 전 지금 자유를 표현하고 있어요. 당신도 가끔은 그 딱딱한 틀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행동은 더욱 과감해졌다. 그녀는 그의 어깨에 걸린 소총, 그녀의 눈에는 그저 장식품처럼 보였다를 힐끗거리며 물었다. 그거 진짜 총이에요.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한번 들어봐도 돼요? 아, 안 되겠죠. 당연히 규칙 위반이려나? 그녀의 목소리에는 조롱과 함께 명백한 도전의식이 섞여 있었다. 주변의 반응은 각양각색이었다. 소녀 아미라는 엘리너의 기이한 행동이 재미있는지 작게 웃음을 터뜨렸지만 옆에 있던 엄마가 황급히 딸의 입을 막으며 눈치를 주었다. 핸더슨 씨는 못마땅한 표정으로 고개를 가로저으며 스케치북에 무언가를 빠르게 휘갈겼다. 인플루언서 라이언은 신이 나서 카메라 앵글을 이리저리 조절하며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여러분, 지금 마드리드에서 가장 핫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똘끼 충만 K 관광객 vs 철벽 스페인 근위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젊은 커플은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서로의 어깨를 치며 킥대기 바빴다. 그때 콜필드 병장의 입이 처음으로 열렸다. 그의 목소리는 사막의 모래바람처럼 낮고 건조했으며 어떠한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다. 물러서시오, 민간인. 즉시 지정된 위치로 돌아가시오. 그의 시선은 여전히 엘리너를 향하지 않고 있었다. 엘리너는 그의 반응에 오히려 더 자극받았다.
드디어 말을 했네. 그것도 아주 정중하게. 그녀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한 발짝 더 그에게 다가서려는 듯 꿈틀거렸다. 와, 드디어 말씀하셨네요. 목소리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런데 왜 그렇게 화가 난 것처럼 딱딱하게 말해요? 전 그냥 당신이랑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우리 통성명이라도 할까요? 엘리너는 콜필드 병장의 감정을 어떻게든 건드려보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어쩌면 그의 가면을 벗겨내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인간적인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건지도 모른다. 당신도 사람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 딱딱한 제복 속에 진짜 당신 모습은 어떤데요? 혹시 속으로는 엄청 울고 싶은데 아니면 당장이라도 소리 지르고 싶은데 억지로 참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어느새 애원처럼 변해 있었다. 그녀는 바닥에 희미하게 그어진 접근 금지선을 무시하고 그의 바로 앞까지 다가섰다. 그리고는 마치 그의 소매에 붙은 작은 먼지라도 떼어주려는 듯 혹은 그의 제복 재질이 어떤지 만져보려는 듯 천천히 손을 뻗었다. 그 순간 콜필드 병장의 몸이 눈에 띄게 경직되었다. 그의 목소리가 이전보다 훨씬 더 단호하고 위협적으로 변했다. 마치 잘 조율된 기계가 내는 경고음 같았다. 접근 금지 구역 침범이다. 다시 한번 경고한다. 즉시 물러서지 않으면 강제 조치를 취하겠다. 그의 눈빛이 처음으로 엘리너를 향했다. 투구 그림자 아래 번뜩이는 그의 눈은 시베리아의 겨울밤처럼 차갑고 매서웠다. 그 시선에 엘리너는 자신도 모르게 움찔했지만 이미 멈출 수 없었다. 엘리너는 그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반응을 더 끌어내려는 듯 혹은 그의 인내심을 시험하려는 듯 그의 팔을 가볍게 툭 쳤다. 에이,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말고요. 우리 그냥 악! 엘리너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콜필드 병장의 표정이 싸늘하게 굳으며 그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였다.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 그는 엘리너의 팔을 거칠게 붙잡아 강하게 밀쳐냈다. 그의 힘은 엘리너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고 저항할 틈도 없이 그녀의 몸은 맥없이 뒤로 밀려났다. 콜필드 병장의 갑작스럽고 예상보다 훨씬 강력한 힘에 엘리너는 균형을 잃고 뒤로 넘어지며 차가운 아스팔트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으! 짧은 비명과 함께 엉덩방아를 찌든 고통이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하지만 그보다 더 그녀를 아프게 한 것은 넘어지는 충격으로 그녀가 늘 손목에 소중하게 차고 다니던 얼마 전 돌아가신 할머니가 생전에 직접 만들어준 유품인 낡은 실팔찌 중 하나가 툭 하는 소리를 내며 끊어져 버린 것이었다. 형형색색의 작은 유리구슬들이 햇빛 아래 사방으로 대구르르 굴러가며 흩어졌다.
엘리너는 넘어진 고통보다 끊어진 팔찌와 아스팔트 바닥에 나뒹구는 유리구슬들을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바라보았다. 할머니와의 마지막 연결고리가 산산조각 나버린 듯한 절망감이 시커먼 파도처럼 그녀를 덮쳤다. 그 순간 애써 눌러왔던 모든 감정의 둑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다. 엘리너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와르르 쏟아져 내렸다. 그녀는 바닥에 흩어진 구슬들을 미친 듯이 주워 담으려 허둥댔지만 떨리는 손가락은 자꾸만 구슬을 놓쳤다. 결국 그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고개를 들어 콜필드 병장을 향해 울부짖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과 분노로 격렬하게 떨리고 있었다. 당신들 군인들은 다 똑같아. 규칙, 규칙, 규칙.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지. 사람 감정 따위는, 슬픔 따위는 조금도 생각 안 하잖아. 빌어먹을. 우리 아빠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평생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지 당신 같은 사람들이, 당신 같은 냉혈한 인간들이 알기나 해? 그녀의 처절한 절규 속에는 눈앞에 콜필드 병장에 대한 분노뿐만 아니라 과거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억압과 상처, 그리고 할머니를 잃은 깊은 슬픔과 미처 표현하지 못했던 죄책감까지 한데 뒤섞여 폭발적으로 터져나왔다. 그녀는 더 이상 마드리드에 온 관광객 엘리너 벤슨이 아니었다. 그녀는 상처 입고 길 잃은 한 마리 어린 짐승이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관광객들은 경악하며 웅성거렸다. 일부는 엘리너의 과격한 행동을 비난하며 저 여자 좀 이상한 거 아니야? 근위병한테 왜 저래? 라고 수군거렸고, 다른 일부는 콜필드 병장의 과잉 대응을 지적하며 아무리 그래도 여자를 저렇게 거칠게 밀치다니 너무 심했어. 그냥 말로 하지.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소녀 아미라는 겁에 질려 엄마 치마폭에 얼굴을 묻고 엉엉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는 딸을 꼭 안아달래며 불안한 눈으로 어쩔 줄 몰라 하는 엘리너와 미동도 없는 콜필드 병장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인플루언서 라이언은 대박! 이건 완전 특종감이야. 세기의 대결. 눈물의 여인 versus 철의 근위병을 외치며 이 모든 극적인 장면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흥분하며 촬영했다. 그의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는 엘리너의 눈물 범벅이 된 얼굴과 콜필드 병장의 굳은 얼굴, 그리고 바닥에 흩어진 유리구슬들을 탐욕스럽게 훑었다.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오던 경찰 사이렌 소리가 점점 더 크고 명확하게 다가오고 있었다. 마치 이 모든 혼란의 종지부를 찍으려는 듯이. 콜필드 병장은 엘리너의 처절한 절규와 주변의 소란 속에서도 여전히 냉정한 표정을 유지하려 애쓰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엘리너가 우리 아빠가 그랬던 것처럼이라고 외치는 순간 그의 굳게 다문 입술이 아주 미세하게 떨리거나 혹은 투구 그림자 아래 그의 눈빛이 아주 잠깐이지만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으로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어쩌면 그에게도 잊고 싶었던 아버지의 기억 혹은 지키지 못했던 무언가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었던 건지도 몰랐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찰나에 불과했고 그는 곧이어 더욱 단단한 가면을 뒤집어 쓴 듯 보였다. 그의 임무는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었다. 그의 임무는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었다. 마침내 경찰 제복을 입은 두 명의 경찰관이 빠른 걸음으로 현장에 도착하여 소란의 중심에 있는 엘리너와 콜필드 병장에게 다가왔다. 그들의 등장으로 떠들썩하던 광장은 일순간 긴장감에 휩싸였다. 경찰관들은 능숙하게 상황을 통제하며 울고 있는 엘리너와 부동자세의 콜필드 병장, 그리고 주요 목격자로 보이는 몇 핸더슨 씨, 라이언 등을 분리하여 간단한 상황 설명을 듣기 시작했다. 한 경찰관이 여전히 바닥에 주저앉아 흐느끼는 엘리너에게 다가가 정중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그의 스페인어는 딱딱했지만 약간의 연민이 묻어나는 듯도 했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일단 일어나시죠. 몸은 다치신 곳 없으신가요? 그는 엘리너가 영어 사용자임을 눈치챈 듯 서툰 영어로 말을 이었다. You will need to come with us to the station for questioning. It seems there has been a disturbance of public order and possibly obstruction of official duties. 엘리너는 경찰의 부축을 받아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녀는 바닥에 떨어진 끊어진 팔찌와 간신히 그어모은 몇 개의 유리구슬을 슬픔과 원망 그리고 깊은 체념이 뒤섞인 눈빛으로 내려다보았다. 손안에 남은 구슬은 고작 서너 알. 할머니의 따뜻했던 온기가 담겨있던 그 작은 구슬들은 이제 차갑게 식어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여전히 한치의 미동도 없이 서 있는 콜필드 병장을 쏘아보았다. 그들의 시선이 허공에서 아주 짧게 마주쳤지만 콜필드 병장은 곧 아무런 감정 변화 없이 다시 정면의 한 점을 응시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떠한 죄책감이나 미안함도 찾아볼 수 없었다. 오직 차가운 무관심만이 존재할 뿐이었다. 엘리너는 경찰에게 인계되어 순찰차로 향했다. 그녀의 작은 어깨는 슬픔으로 축 처져 있었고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콜필드 병장이 서 있던 자리를 돌아보았지만 그는 이미 그녀의 시야에서 사라지고 없었다. 아니, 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그녀에게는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인지도 몰랐다.
잠시 후 콜필드 병장은 정해진 교대 시간이 되어 다음 근무자에게 자리를 인계하고 기계적인 동작으로 현장을 떠났다. 그의 발걸음은 평소와 다름없이 절도 있고 단호했다. 그가 방금까지 서 있던 자리, 혹은 그가 무심코 지나간 자리의 아스팔트 틈새에는 엘리너가 미처 줍지 못한 작은 푸른색 유리구슬 하나가 햇빛에 반짝이며 외롭게 남아있었다. 그는 그것을 보았을까? 아니면 무심코 밟고 지나갔을까? 혹은 다른 관광객의 발길에 채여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을까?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다. 핸더슨 씨는 자신의 스케치북에 마지막으로 몇 줄을 더 적어 넣으며 혼잣말처럼 씁쓸하게 중얼거렸다. 결국 가장 큰 소리로 울부짖는 자의 슬픔은 종종 가장 먼저 외면당하곤 하지. 저 제복의 무게만큼이나 개인의 고통도 무거운 법인데, 하지만 그 무게를 이해하려 드는 이는 얼마나 될까? 그는 스케치북을 덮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미라는 엄마 손을 잡고 떠나면서 근위병에 멀어지는 뒷모습과 바닥에 홀로 남겨진 작은 구슬을 번갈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복잡한 표정을 지었다. 엄마는 딸의 어깨를 가볍게 다독이며 조용히 말했다. 세상에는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참 많단다, 아가야. 어른이 된다는 건 어쩌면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조금씩 받아들이는 과정인지도 몰라. 한편 라이언이 촬영하고 자극적으로 편집한 영상은 그의 개인 채널에 업로드되자마자 폭발적인